상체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매트의 옆으로 무릎을 꿇고 앉아주실게요. <clears throat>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고 양손 바닥을 짚어주실 거예요. 이때 어깨 밑에 양쪽 손목, 골반 밑에 양쪽 무릎이 올 수 있게 네발기기 자세로 맞춰주시고요. 척추의 정렬이 무너지지 않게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긴 일직선을 유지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턱끝을 당겨서 시선은 내 배꼽을 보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주실 거예요. 자, 배꼽을 천장에 붙이는 느낌으로 등이랑 허리가 길게 늘어나는 느낌으로 쭉 늘려주실게요. 다시 턱끝을 들고 그대로 이제 시선을 천장을 향해서 열어주시고요. 허리 뒤에는 반대로 커브가 생길 수 있게 꾹 눌러주시고 상체 앞면, 복부랑 가슴이 늘어날 수 있게 쭉 천장을 향해서 열어주세요. 다시 턱끝을 당기고 등을 둥글게 말면서 등과 허리가 길어남을 느낄게요. 턱끝을 들고 천장을 향해서 가슴과 복부를 한 번 더 길게 열어주세요. 그대로 바닥 보시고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자, 앞에 정면을 바라보시고 양반 다리로 앉아주실게요. 앉은 상태에서 두 팔을 옆으로 벌려주시고 옆구리 스트레칭 진행할게요. 오른손으로 오른쪽 바닥을 짚고 옆으로 내려가실 거예요. 이때 왼팔은 내 귀 옆으로 길게 뻗어서 왼쪽 손끝에서부터 왼쪽 엉덩이까지 길어지는 느낌으로 쭉 늘려주세요. 너무 많이 내려오려고 엉덩이가 뜨지 않게 엉덩이까지 꾹 눌러주시고 다시 팔 벌려서 제자리로 올라오시고 이번에 왼쪽 갈게요. 엉덩이가 뜨지 않는 선까지 가능한 길게 내려오세요. 올라오셔서 한 번 더 오른쪽으로 내려갈게요. 이때 양쪽 가슴의 방향이 바닥으로 무너지지 않게 계속 정면을 향해서 맞춰주세요. 제자리로 올라오셔서 왼쪽 갈게요. 다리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매트에 옆으로 무릎을 꿇고 앉아주실 거예요. 중간 정도에 앉으셔서 자, 엉덩이를 들고 그대로 오른 다리를 앞에 이렇게 세워주실 거예요. 이때 오른 다리랑 왼 다리랑 가능한 만큼 최대한 넓게 많이 벌려주시고 뒤에 있는 왼쪽 발등은 바닥에 편하게 내려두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상체를 세워서 양손은 오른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자, 저희가 늘리실 부위는 왼쪽 허벅지 앞쪽이랑 여기 고관절이에요. 그래서 이 부위를 바닥 가까이 밀어낸다고 생각하시고 쭉 눌러주실 거예요. 이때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상체는 계속 위로 길어지는 느낌을 유지할게요. 스트레칭 하실 때 호흡은 편안하게 하시고요. 늘릴 부위에 집중하시면서 꾹 눌러주세요.
자, 그대로 팔을 앞으로 길게 뻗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만세 한번 해볼게요. 상체를 살짝 뒤로 젖히는 느낌으로 천장을 향해서 열어주실 거예요. 이때도 내가 늘릴 부위는 계속 바닥을 향해서 누르고 있는 상태예요. 그대로 양손 오른 무릎 짚고 돌아오시고요. 뒤에 있는 이제 왼발 바닥 밟은 상태에서 자, 엉덩이를 뒤로 쭉 보내실 건데 바닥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살짝 천장을 향해서 밀어낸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앞에 있는 오른 무릎을 쭉 펴서 가능하신 분은 발가락까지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래서 양손 앞에 짚고 자, 지금은 오른쪽 허벅지 뒤쪽, 종아리 뒤쪽이 늘어나는 느낌 가질게요. 자, 내려오실 때는 최대한 바닥으로 머리가 내려오시는 게 아니라 상체가 계속 길어지는 느낌을 유지하시면서 허벅지 뒤쪽에 집중해주세요. 올라오셔서 반대쪽 똑같이 갈게요. 이제 왼 다리를 앞으로 세워주시고 오른 다리를 뒤로. 자, 처음에는 뒤에 있는 다리 발등 내려서 가능한 넓게 벌려주시고 자, 오른쪽 고관절과 허벅지 앞쪽이 늘어날 수 있게 바닥 가까이 눌러주세요. 발을 길게 뻗고 상체랑 같이 늘려볼게요. 천장을 향해서 가슴을 열고 이때도 오른쪽 계속 눌러주세요. 돌아오셔서 다시 바닥 짚으시고 뒤에 있는 오른발 바닥 짚고 자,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천장을 향해서 드는 느낌으로 올려주시고 무릎을 펴서 발끝까지 당겨주시고 자, 상체가 다리와 가까지, 가까워질 수 있게 내려갈게요. 등 굽혀지지 않게 계속 길어지는 느낌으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이번 동작은 크런치입니다. 천장을 바라보시고 누운 상태에서 준비할게요. 누워서 두 무릎은 세워서 다리를 골반 넓이 십일자로 맞춰주시고 그대로 양손을 머리 뒤로 가져가셔서 깍지 끼실 거예요. 천장을 바라보신 상태에서 천천히 상체를 들고 복부 힘으로 그대로 올라올게요. 이때 복부를 납작하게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배꼽을 등 뒤에 쏙 넣어주시고 자, 턱끝을 당겨서 뒷목이 길어지는 느낌으로 시선은 다리 사이를 바라볼게요. 다시 복부 긴장감을 유지한 상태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복부 힘이 풀리지 않게 머리가 닿기 직전까지 내려오시고 다시 천천히 내쉬면서 상복부 윗배에 집중하면서 올라오실게요. 자, 반복하실 때 어깨나 팔 힘이 아니라 최대한 윗배에 집중하시면서 진행할게요. 내려가고 다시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올라올게요.
이번 동작은 마운틴 클라이머입니다. 자, 매트에 무릎을 꿇고 앉은 상태에서 양손 바닥에 짚어주실 건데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로 짚어주시고요. 어깨 밑에 내 손목이 올 수 있게 맞춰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허리가 너무 꺾이거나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척추가 길어지는 느낌으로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자로 잡아주시고 그대로 오른 다리를 뒤로 뻗고 왼 다리를 뒤로 뻗어서 이렇게 푸시업 자세를 맞춰주실 거예요. 이렇게 자세를 맞췄을 때도 허리가 내려가지 않게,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게 일직선을 유지해주시고 그대로 오른 무릎을 가슴 가까이, 왼 무릎을 가슴 가까이 이렇게 하나씩 당겨주세요.
이번 동작은 제자리에서 무릎 올리기입니다. 매트에 선 상태에서 양손을 허리 위로 올려주시고 오른 다리, 왼 다리를 하나로 골반 앞까지 무릎을 들어주시면 돼요. 상체는 굽혀지지 않게 계속 꼿꼿하게 세워주시고 시선은 정면을 볼게요.
폼롤러로 상체 운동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매트에 폼롤러를 이렇게 가로로 깔아주시고요. 내 등 뒤에 폼롤러가 위치할 수 있게 앉아주실 거예요. 무릎은 세운 상태에서 허리 뒤쪽에 폼롤러가 올 수 있게 이렇게 기대서 그대로 등을 대고 누우실 거예요. 양손은 머리 뒤로 가져가셔서 깍지를 껴주시고 시선은 자연스럽게 앞쪽 위를 바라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고 올라오셔서 폼롤러를 위아래로 굴려주시면서 등 근육과 척추 근육을 풀어주실 거예요. 자, 허리에서부터 윗등까지 폼롤러가 위치할 수 있게 위아래로 계속 굴려주세요. 운동을 하고 난 다음날 젖산이 쌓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폼롤러로 위아래로 풀어주실게요. 그대로 엉덩이를 바닥에 다시 내려주시고요. 자, 천장을 향해서 팔꿈치와 머리를 쭉 시원하게 열어서 가슴, 상체 앞면이 늘어나는 걸 느끼시고요. 다시 팔꿈치 굽혀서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이제 정면 저를 바라보시고 옆으로 누워주실게요. 겨드랑이 밑에 폼롤러가 위치할 수 있게 맞춰주시고요. 똑같이 양손은 머리 뒤로 가져간 상태에서 다리는 편안하게 앞으로 가져오시고요. 그대로 마실 때 내 가슴 방향이 바닥을 향할 수 있게 눌러주실 거예요. 양쪽 가슴이 바닥을 향할 수 있게 눌러주시고 다시 내쉴 때 천장을 향해서 양쪽 가슴을 열어주세요. 마실 때 양쪽 가슴이 바닥을 향할 수 있게 눌러주시고 다시 천장을 향해서 쭉 열어주실게요.
제자리로 오셔서 그대로 반대쪽으로 진행할게요. 겨드랑이 밑에 폼롤러가 위치할 수 있게 맞춰주시고요. 양손은 머리 뒤로 가져간 상태에서 다리 편안하게 굽혀주시고, 자, 가슴 방향 바닥을 향해서 눌러주시고 다시 천장을 향해서 열어주실게요. 다음날 근육통이 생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폼롤러로 꼭 풀어주셔야 돼요. 팔꿈치 굽히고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폼롤러로 하체 운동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매트에 폼롤러를 이렇게 가로로 깔아주시고요. 폼롤러를 바라보시고 엎드리실 거예요. 양쪽 팔꿈치를 세워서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그대로 뒤에 있는 발끝이 바닥에 닿지 않고 든 상태에서 폼롤러를 이렇게 위아래로 굴려주실 거예요. 골반에서부터 무릎 위쪽까지 폼롤러가 움직일 수 있게 위아래로 굴려주시고, 굴리시는 동안 상체가 너무 무너지지 않게 길어지는 느낌을 계속 유지해 주실게요. 자, 이렇게 굴리시다가 아픈 부위가 있으시면 그 부위에서 멈춰서 조금 이따 진행하셔도 되고요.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그쪽 부위만 조금 더 풀어주셔도 괜찮아요. 최대한 가동 범위를 넓혀서 골반에서부터 내 무릎 위쪽까지 위아래로 굴려주시고, 그대로 몸 방향을 저를 바라보시고 옆으로 누워서 저희 옆쪽 허벅지 근육을 풀어볼게요. 자, 똑같이 어깨 밑에 팔꿈치랑 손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위에 있는 손은 편안하게 앞에 짚어주시면 돼요. 골반에서부터 내 밑에 무릎 위쪽까지 옆쪽 허벅지 근육이 쌓인 걸 방지하기 위해서 쭉 풀어주실게요. 이렇게 두 다리를 뻗고 진행하셨을 때 조금 아프신 분은 위에 있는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을 바, 밟고 진행할게요. 조금 더 체중을 줄여서 밑에 있는 다리만 폼롤러에 두시고 위아래로 굴려주실게요. 같이 내려오셔서 반대쪽 진행할게요. 팔꿈치를 세워서 저를 바라보시고 누운 상태에서 옆쪽 허벅지에 폼롤러가 위치할 수 있게 위아래로 굴려주시고요. 자, 폼롤러를 이렇게 근육을 풀어주시면 다음날 젖산이 쌓이는 걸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운동을 하시고 난 후에 근육통이 오지 않게 이렇게 폼롤러로 꼭 풀어주세요. 아프신 분은 무릎을 세워서 한 다리만 놓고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근육을 풀어주실게요.